오늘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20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사기 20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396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396페이지 사사기 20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 오늘은 1절부터 먼저 11절까지 읽도록 합니다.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와 길르앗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으니 곧 백성의 어른 곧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 백성의 총회에 섰고 칼을 빼는 보병은 40만 명이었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니 레위 사람 곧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첩과 더불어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유학하러 갔더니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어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냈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즉 너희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하니라. 모든 백성이 일제히 일어나 이르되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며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말고 우리가 이제 기브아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리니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치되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100명에 10명, 1000명에 100명, 10,000명에 1000명을 뽑아 그 백성을 위하여 양식을 준비하고 그들에게 베냐민의 기브아에 가서 그 무리가 이스라엘 중에서 망령된 일을 행한 대로 징계하게 하리라 하니라. 이와 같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하나같이 합심하여 그 성읍을 치려고 모였더라. 아멘. 사사시대의 모든 역사적 기록이 끝난 뒤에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앞에서 사사시대에 얼마나 타락했는가를 보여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저희가 살펴본 가장 첫 번째 내용은 미가와 단지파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미가가 어머니 돈을 훔쳤다가 다시 돌려주고 그 어머니가 그 아들을 위하여 돈을 주고 신상 우상을 만들게 합니다. 그리고 뭐 드라빔도 에봇도 만들어서 우상을 섬기듯 섬깁니다. 그러나 그 미가는 그것이 마치 하나님께 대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인 것으로 착각하고 또 레위 사람을 초대하여 그 사람을 제사장으로 세웁니다. 나중에 보면 이 레위 사람이 모세의 손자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으로 밝혀집니다. 그도 그 우상을 섬기죠. 또 단지파는 그 미가에게서 우상과 드라빔과 에봇을 빼앗고 그 레위 사람 요나단에게 우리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얼마나 철저하게 타락했는가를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에 속한 이야기입니다. 에브라임 지역에 사는 레위인이 첩을 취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레위인이 거룩하고 구별된 사람인데 첩을 취할 정도로 레위인들이 타락을 했습니다. 근데 그 여인이 행음을 하다가 자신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그렇다면 레위 사람이 돌이켜서 그 여인을 찾아가지 말았어야 하는데 또 베들레헴으로 찾아갑니다. 또 그 여인과 함께 오다가 베냐민 땅인 기브온에 머물게 되고 그 땅에서 불량한 사람들에 의하여 이 여인이 능간을 당하게 되고 죽게 됩니다. 이 레위 사람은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 여인의 시신을 12조각을 내어 12지파에게 보내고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듯이 모든 이스라엘 지파, 베냐민 지파를 제외한 모든 이스라엘 지파들이 나와서 베냐민을 어떻게 심판할 것인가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1절부터 11절까지 읽어봤는데요. 문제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처하는 방법이 나옵니다. 근데 굉장히 다분히 감정적입니다. 그리고 즉흥적입니다. 이러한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문제 해결의 방법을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방법을 통해서 그 일을 해결해 나갔어야 하는데 그 레위 사람의 이야기만 듣고 감정이 흥분해서 그 감정대로 반응하고 감정대로 행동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모든 것을 결정하고 그 결정한 대로 행동할 것을 결의합니다. 우리가 여호수아에서 살펴볼 때 아이성 공격에 실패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수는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그 아간의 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여쭙지 않으로 말미암아 그 아간의 죄가 드러나지 않은 채 아이성을 공격했다가 실패한 것이고, 두 번째는 철저하게 자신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큰 실패를 거두게 되죠. 이에 반해서 다윗은 굉장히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일로 인하여 그들이 시글락성을 비우게 되고 그 일로 인하여 아말렉 군대가 시글락성을 침투하여 부녀자와 모든 가축들을 빼앗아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흥분했습니다. 그래서 돌로 다윗을 치자라고 할 정도로 사람들이 굉장히 흥분한 상태였습니다. 그 와중에서도 다윗은 흥분하지 않습니다. 감정적으로 그들을 대하지 않습니다.
아비아달에게 하나님의 에봇을 가지고 오게 한 뒤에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내가 추격하면 그들을 따라잡겠나이까? 내가 그들을 쫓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십니다. 그들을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순종하여 온전히 나갈 때 다윗은 그들이 잃었던 모든 것을 되찾고 회복하게 되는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성도들은 급할수록 먼저 행동하지 말고 급할수록 먼저 하나님 앞에 엎드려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습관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정적으로나 또한 이성적으로는 빨리 일을 처리하고 빨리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지혜로운 것 같으나 아닙니다. 급할수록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곧 모든 문제가 완벽하게 해결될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겸손하게 엎드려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인 것을 깨닫고 모든 일에 하나님보다 앞서가지 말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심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12절부터 18절까지 읽도록 합니다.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온 지파의 사람들을 두루 보내어 두루 다니며 이르기를 너희 중에 생긴 악행이 어찌 됨이냐? 그런즉 이제 기브아 사람들 곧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우리가 그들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하여 버리게 하라 하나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도리어 성읍들로부터 기브아에 모이고 나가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하니라. 그때 그 성읍들로부터 나온 베냐민 자손의 수는 칼을 빼는 자가 모두 26,000명이요 그 외에 기브아 주민 중 택한 자가 700명인데 이 모든 백성 중에 택한 700명은 다 왼손잡이라. 물매로 돌을 던지면 조금도 틀림이 없는 자들이더라. 베냐민 자손 외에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의 수는 40만 명이니 다 전사라. 우리 18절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베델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베냐민 지파에게 통보합니다. 죄를 범한 자들을 우리에게 넘기라. 그럼 우리가 그들을 심판함으로 모든 죄를 제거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베냐민 지파들은 그 요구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신들이 동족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의 동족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을 지켜야 한다 라고 하는 잘못된 생각에 빠진 것입니다. 얼마나 여러분 큰 죄악에 이스라엘 민족이 빠졌는가를 알 수 있는 거죠. 어찌 보면 이스라엘 민족 전체의 공격이 아니었다 할지라도 베냐민 지파 스스로 그들의 죄를 징계하고 심판할 수 있는 구별됨이 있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베냐민 지파에게는 그러한 자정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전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 자신의 소견대로 살았기 때문에 무엇이 거룩함이고 무엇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믿음의 삶인가에 대한 판단력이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내어주지 않지요. 나중에 보면 여러분 그 일로 인해서 베냐민이 얼마나 큰 피해를 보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좋게 하는 성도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의 말처럼 내가 사람들을 좋게 하랴. 내가 사람을 좋게 하는 일이었다면 내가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었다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는 사람들을 좋게 하고 사람들의 감정에 의해서 휩쓸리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판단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모든 것을 판단하고 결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인간적인 정의나 인간적인 사욕도 다 제거해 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 일을 통해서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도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 인간적인 생각이나 인간적인 어떠한 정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아주 난감한 구절이 있습니다. 18절에 보면 그들이 하나님께 묻습니다. 다 결정해 놓고 묻습니다. 올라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여쭙지 않고 그냥 무턱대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누가 먼저 올라가는 것이 맞습니까? 이것은 우리가 사사기 초 1장에 보면 그 가나안 족속을 공격할 때 묻는 모습이 나오죠. 그것을 흉내내서 그렇게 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는 겁니다. 유다가 먼저 올라가라. 학자들이 이 본문에 대한 해석은 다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승패에 대한 것은 알려주시지 않고 그들의 순서에 대해서 물으니 하나님께서 그 순서에 대해서 알려주셨다는 겁니다. 근데 나중에 보면 실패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잘못 알려주신 겁니까? 제가 본문을 생각할 때에는 자신의 소견대로 살았던 그들은 이것이 하나님의 응답일 것처럼 착각했을 경우가 훨씬 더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앞세웠지만 자신의 생각대로 소견대로 결정하고 판단했을 경우가 훨씬 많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항상 착각에 빠지면 자기 열심과 자기 판단과 자기 주관이 마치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알려주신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여호사밧 왕과 아합이 전쟁에 임하려고 할 때 그 시드기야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가 막 자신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라고 참된 선지자를 얼마나 핍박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마지막을 살아갈 때 정말 정신을 차리고 오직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쁘신 뜻이 무엇인지 항상 분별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세밀한 음성 가운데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니면 내 생각이나 내 판단이나 내 감정이 마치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착각하다가 잘못된 길로 걸어가고 그 길로 인하여 우리가 큰 책망을 받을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가만히 살펴보면 이 시대가 그러한 시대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항상 깨어서 믿음으로 기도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어찌하든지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하는 믿음의 결단을 통해서 내 생각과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순종하심으로 승리하고 기쁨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